현재 지금 포항제철소가 오픈을 다시 했다길래 찾아왔습니다.
무섭게 생겼네.
포항제철소 운영진 델로입니다. 제가 최근에 금광을 발견했는데 그 금광이 망해가지고 다시 제철소를 하게 됐습니다.
돼지딱.
야, 마침 저거 왔다. 잠깐만, 나 물건 좀 바꿀게.
아니야, 돼지 새끼? 나 잼한 자리에서도 이겼어.
네가 골드의 슬픔을 알아? 애들이 씨발 포항제철이라고 놀리는 그 맛을 아냐고.
모르겠다. 나는 골드였던 적이 없어서.
제 배치 박아가지고 실버 나오면 나 존나 놀려야지.
<laughs> 야, 난 근데 옛날에 배치로 브론즈 나왔을 때도 플레 갔어.
니 뒤졌다 진짜. 왜 못 올라가냐고 씨발 지금.
그러니까 그건 우리의 과거일 뿐인 거야? 우리 이제 과거의 영광이 없어, 우리 씨발.
우리 존나 퇴물이야 지금.
트롤 밴을 해가지고 쟤네가 이긴 게 아닐까? 우리도 트롤 밴 하자. 우리도 뭐 대처 밴해.
대처 밴해 씨발. 대처 밴.
아, 내 거야 안 돼.
아, 잠깐만해!
<laughs> 내 거야 안 돼.
뭐 싸우자는 거지 뭐.
아니, 대처맨 왜 됐어?
야, 대처 밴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지들이 공격인데 대처 밴을 왜 해?
방풀 있네. 이제 우리 위치 다 알고 우리 막 프리파이어로 죽고 그러겠네. 좆됐네.
이거 나가면 난 죽는 거야.
지리지리 자라자라.
계속 진짜 체력 깎아야 돼 지금.
지리지리 자라자라.
오케이. 한 명 더 있...
야, 오른쪽 오른쪽 봐줘야지. <laughs> 야, 이거 이기냐? 걔 혼자야, 걔 혼자야 이제.
응? <laughs> 지리지리 자라자라. <laughs> 지리지리 자라자라. 이 맛 해야지.
역시 역시 클래시다요.
이 맛 해야지 클래식. 뭐야, 일단 썰마이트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What the fuck?
야, 고생했다. 쟤 닦는 거 아니면 힘들어. 빨리 닦아야 돼. 상관없어 저거. 야.
와, 뭐야! 막혀야지!
아, 보자. 야, 왜지?
그러니까 왜 죽은 거야 이거? 아니 뭐야!
아, 죽을만 했네.
맞아 씨발!
그럼. 야, 앞에 클래시 뭐야?
응? 어디 있어? 핑 찍어봐.
예리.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들어가 그냥.
에?
어, 야!
와, 씨!
이 미친 또라이 새끼 아니야. 거기다 수류탄을 왜 던지냐?
아 왜?
너 랭카, 너 랭크가 알지 이거?
아니 알아. 튕겨질 줄 몰랐던 거지.
야, 아래 긁어가지고 차라리 저거 제모 터트려주면 안 돼?
알았죠.
얘 가운데쯤 있을걸, 가운데쯤?
야, 밑에 바로 앞에!
야, 제모는 터트렸다. 고맙다.
야, 진짜 바로 앞에 있어.
야, 그 똑같은 방 안에 예고도 있을걸? 야, 왼쪽 소리 들렸다.
그런 것 같아.
왼쪽 소리 들렸다. 왼쪽이라고! 아니 거기가 아니고 왼쪽이라고!
아니, 왼쪽이라며!
아, 왼쪽이라고! 그니까!
나 계단 왼쪽 얘기하는 줄 알았지.
아니 계단이 왜 왼쪽이야? 오른쪽이지! 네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보면.
뒤쪽이니까 왼쪽도 포함되지.
아니 뒤라고 했지. 애초에 계단이면 뒤라고 했지.
근데 여기서 팩트. 왼쪽도 아니고 뒤도 아니고 앞이었다.
그러니까 앞에서 왼쪽이었어. 거기서 튀어나왔잖아.
그럼 앞에서 왼쪽이라고 해줬어야지.
아니 씨발년이 뒤를 보네. 근데 왼쪽이라 했는데?
<laughs> 씨발년이라니. 야, 씨발년이라니.
<laughs>
너 지금 야, 좀 진정해.
아니 야, 진짜 화났으면은 씨발년이라 그랬지.
우리
이건 씨볼년이라 그랬잖아.
너도 씨발아, 너 아까 전에 클래시한테 수류탄 바로 까가지고 나도 쳐맞고 씨발 니 다운되고 이 새끼야.
무슨 소리라는 거야.
그것도 니도 씨발 예명한 거야.
아니야. <laughs> 너 욕이 너무 찰졌어? <laughs> 아이 씨발 꼴밖에 하잖아 김델로가.
야, 그건 웃긴 욕도 아니어서 진짜 리얼 찐텐 욕이었어 방금.
아니 나 그렇게 과몰입으로 욕한 거 아니었는데 발음 왜 이렇게 찰지게 나갔냐고.
쟤네 저거 뭐야, 무통박치기 안에 걔 있어가지고 너 조심해야 된다잉.
아니 내가 이겨.
야, 뭐야, 한 명 남았어. 야, 돌진.
어 뭐야, 왜 한 명 남았지?
<laughs> 몰라 씨발. 뭐야.
와, 그럼 방패도 뒤로 메고 간다.
와, 문 열어 문 열어. 야, 연다 연다. Go go go.
뒤로 돌았다.
가자 진입.
번쩍 번쩍 번째 따라.
뭐야 씨발, 공수가 바뀌었어.
아니 와, 델로 골드를 축하합니다.
와, 골드다.
또 뭐야, 미션 좀 그만해. 랭크 하잖아. 뭔데 또 이번 판 욕 참기. 바른 통깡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판이니까 아직 게임 시작 안 했으니까 욕할 거예요 씨발. 엄마 왜? 알았어, 욕 안 할게.
야, 이번 판은 좀 되게 진지한 판 될 것 같은데.
그럼 진지하게 하면 되지. 와, 욕에서 안 사라져.
아, 에코 부셨어, 에코 부셨어, 에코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왼쪽이네. 그럼 달려!
아, 왜 난 쐈는데? 아니, 이거 왜 이긴 거야 얘는? <laughs> 너도 왜 설치하고 있는 거야?
They will become a masterpiece to the sun.
아니 씨발 뭐야?
They will become a masterpiece. 오.
야, 대기해 대기해 대기 대기. 나가지마 나가지마.
어?
거 앉아있어, 거 앉아있어, 거 앉아있어, 앉아있어. 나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야, 왔다. 아, 왜 헤드 맞아?
이것이 통깡.
야, 끝났는데 애초에.
아!
끝났어. <laughs> 이거 뭐야?
심누!
아니 씨발 뭐야? 야 근데 에코 노줌으로 씨발 대가리 맞은 거 존나 억울하겠다 걔.
걔도 아니! 이랬을걸? 쉽네? 야, 랭크 한 판 남았거든, 배치? 됐다. 와, 배치 몇 나오려나?
나 실버 1 예상.
아, 나 한 골드 3 나올 것 같아.
아, 아마 내가 볼 때 골드 3 아니면 실버?
골드 3 초과 미션이.
볼까? 한번 볼까?
와, 나 씨, 골드 2다!
어디야? 골드 2가 나왔다고?
와!
왜 나는 실버 나오고 쟤는 왜 골드야? 뭐야?
여러분, 족밥이시네요, 시즈.
뭐 거기서 또? 오케이!
아, 7kill 0death 하는 동안 뭐 델론이 아무것도 안 했네요.
응원단장, 응원단장.
아니 뭐 근데 아까 전에 그렇게 킬데스로 뭐라고 하시더니 뭐 딱히 그렇게 델로님도 킬데스에 대해서 뭐 그렇게 높진 않으시네요?
새끼 한 번 잘 풀렸다고 또 개지랄하네 또.
<laughs> 골드 1이에요?
아,
<laughs> 저 골드 1이라고요, 이 족밥아.
왜요? 지금이야 100점 오르면서 왔다 갔다 하니까 편하지?
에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계속 그렇게 얘기해보세요.
아,
원래 그 야생의 왕들이 위로 올라가는 거고 초식 동물들은 그 중앙에서 잘 사는 거고 원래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게 또 인생이자 삶, 피라미드 아니겠습니까? 델로략국님. 실버 거주민 델로. 아,
딱 뒤돌아 서자마자 사실 델로 새끼는 원래 실딱이었음 이지랄.
여기서 한마디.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났어, 덜덜. <laughs> 결국에 핑카네 근데.
빈칸은 좋아.
그렇구나.
아,
아니 진짜, 아 진짜 그냥 그렇구나 한 거야. 별걸 다 시비로 받아들이네 진짜로. 이제는 내가 널 그렇게 많이 깠어? 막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막 까는 거 같아?
어이 개새끼야.
진짜 너무한다.
오야 근데 엄마가 제육볶음 하나 봐. 맛있는 냄새 난다.
야 좋다. 근데 넌 맛있어 하면 안 되지 않냐 제육볶음?
아, 너 명사.
아우 좀 병신아 좀. 드론 하나가 얼만데 씨.
아니 애들은 찍어야 될 거 아니오. 지네 씨발 들어가지도 않으면서 뭘 얼만데 이지랄하고 앉아있냐 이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장난이잖아.
아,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화가 났어? <laughs>
씨발.